안녕하세요. 사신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이만 천이백삼십삼 레벨이고요. 지금 이제 사냥을 지금 여기서 하는 이유가 던전 조금 돌다가 나와가지고 지금 아래쪽에 있고요. 화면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넘기, 내리면 이렇게 가운데로 탁 튕겨 올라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여기가 가운데니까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사냥을 해야겠죠. 버프가 다 빠졌네. <laughs> 버프가 다 빠졌네요. 일단 소비에 들어가서 네, 버프부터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석 모두 확인하고, 그 다음에 하루의 봄 상품, 네, 모두 오, 뭐 많이 나왔네요. 네, 요것도 획득했고, 그 다음에 버프 상자 모두 사용하고, 어, 천 개의 상자, 짜잔, 열두 개, 한 개, 네 개, 두 개, 요것도 모두 사용하고. 아, 맞아. 오늘 그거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지금 제가, 아, 불, 불결이 지금, 네, 부족해가지고 될란가 모르겠는데요. 일단 잠시만요. 요거 모두 사용하고요. 모두 사용. 지금 뭐, 아, 이거 좀 등록해놔야겠다. 이게 항상 부족한지 아, 아, 아닌지를 몰라가지고 단축키 등록. 아, 근데 이, 이것도 단축키 등록되면 좋겠다. 용의 불꽃. 아, 저기 단축키가 안 돼서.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용의 알을 어, 사만 삼천육백 개를 모았는데요. 저희 길드원분들은 이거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일 퍼센트의 공격력과 마력이 증가하는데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좀 더 효율을 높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 저도 이거 용의 알의 유혹에서 이게 참 벗어나기 힘듭니다. 그래도 저게 모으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안 쓰고, 지금까지 안 쓰고, 예, 사만 삼천 개를 모아뒀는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일단 장비가 가가지고요. 음, 장비에서 지금 태고, 태고 제가 전용 스킬 마르세의 경로 요걸 올려야 되거든요. 일괄 승급 일단 하고요. 어, 지금 몇 개가 필요하지? 요게 하나가 필요하니까요. 일 곱하기 이 하면, 어, 이게 이 두 개 필요하고 사, 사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네 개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자, 네 개, 네 개, 네 개를 승급하고요. 자, 여기서 승급을 두 개를 하고 나면 하나가 또 만들어지죠. 어? 아, 이 결정이 부족하다. 이거 지금 던전 돌아가지고 결정 획득할 수 있을까요? 지금 열쇠가, 검 열쇠가 스물두 개밖에 없어서 일단 온라인 레이드 네, 어, 네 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 돌면 되니까 또, 예, 이쪽에 왔을 때는 일단 점화 빼, 빼고요. 이게 그리고 마그넷 빼고 그 다음에 텔레포트 걸어 놓고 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때리지를, 때리지도 못하고 벌써 끝나버리니까요. 자, 이렇게 기다리면은, 음, 너무 늦은 밤 시간인가? 다들 없으시네. 네, 고수분들 딱 들어오면 바로 팍팍팍 하고 끝나던데, 이게, 어, 제일 높은 단계다 보니까 어쩔 때는 못 낄 때가 있습니다. 예, 어, 시작, 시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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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이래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됐다. 다 들어왔다. 자, 레이드 시작됩니다. 자, 빵빵빵. 오, 포르세 타이카님이 엄청 세시네요. 오, 다행이다. 이렇게 고수분이 한 분 계셔야지 이렇게 금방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포르세 팡팡팡님 오시면, 아, 예, 아, 포르세 타이카님과 팡팡팡님 또, 아, 두 분 다 오셨네요. 예, 빵, 아, 삥삥삥님이시네요. 와, 근데 차이 많이 난다. 포르세 타이카님하고 삥삥삥님 두 분 차이도 엄청나고요. 저는 뭐, 데미지도 거의 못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데미지, 뭐야, 이 앞쪽에 있었는데 데미지가 영이 뭐야. <laughs> 데미지 영 퍼센트입니다. 와, 제가 갈 길이 멉니다. 이런 초고수님들하고 같이 이게 사냥을 한다는 자체가 진짜, 와. 네, 일단은 요렇게 모았으니까 강화 가능하겠죠? 네, 가방 가가지고. 어, 지금 얘를 승급해야 되겠죠? 와, 이거 힘들어 보이는데요. 승급했고요. 다음 승급했고요. 육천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 오만 개 들어가고요. 아, 안 된다. 아니, 이거를, 아니, 지금 할 수가 있는데, 이게 <laughs> 결정이 없습니다. 결정이. 와, 결정 육만 개 들어가고, 칠만 개 들어가고, 팔만 개, 육, 칠, 팔만 개가 필요합니다. 와, 말도 안 돼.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강화를 좀 할 수 있나? 아, 강화 지금 좀 할 수 있겠죠? 강화를 하게 되면은 공격력 마력 증가가 되니까요. 요거 일단 강화 백팔십삼 레벨까지 만들었고요. 정령도 밥 좀 줘야겠죠? 이게 지금 사-, 신사 등급을 왜 올리냐면은 얘가 보유 효과가 체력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제가 성장을 이렇게 쭉, 아, 오백삼십이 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체력이 지금 백육십오 경인가? 백육십오 경? 아, 이거 언제 올리냐? 보석으로 가서 보석도, 아, 잠깐. 장신구에 나 이거 펜던트 다 했던가? 이거는, 아, 각성안은 max 찍었고, 각성안을 또 더 할 수 있나? 잠시만요. 제작 들어가서 각성안을 더 할 수는 없네요. 지금 끝났고, 고리대한 조각 만들고요. 음, 아, 지금 더 올릴 수 있는 게 이 초월한 천둥인데요. 아, 이거는, 아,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데, 이게 제가 삼십이만 블러드스톤 밖에 없어가지고, 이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다른 건 max max 찍었고, max, 이거는 고유 공격력 필요 없고요. 사신땅일 max, 아, 공호 십자가. 아, 공호 십자가 하나 올렸습니다. 오케이, 올렸고.
독수리 펜던트는 초기화했고요. 왜냐하면 고유 공격력이라서요. 마력적으로 다 집어넣고, 이것도 max, max, max 이건 됐고, 불멸의 반지를 좀 올려야 될 텐데, 불멸의 반지, 굵은 반지 요거 한 개 돌파하려면은 삼십구만 칠천 개, 삼십구만 칠천 개가 필요한데요. 저게 제작이 들어서 신을, 어, 요걸 삼십구만 칠천 개를 만들려면은, 와, 신 일 등급 장비가 스물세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와, 이거 어마어마하구나. 와, 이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일단, 어, 지금 세줄 수 있는 거는 루비 이십 단계, 그리고 자수정 이십 단계를 만드는 수밖에 없거든요. 음, 체력을, 어, 루비는 지금 이십 단계 도전 중에 있고요. 어, 체력을 조금 올려야 되는데, 체력이 지금, 음, 앞으로 요거, 요거 남았네요. 어, 요거 하나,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만 만들고 나면은 에메랄드, 어, 십구 단계까지 다 맞춥니다. 일단 에메랄드 십구 단계까지 다 맞추도록 할게요. 요거, 어, 승급하고요. 승급, 그 다음에 승급, 그 다음 장비에서 보석 일괄 장착하고 다시 보석에 가서 요거 승급시키면은, 와, 에메랄드 십구 단계 전부 다 맞췄습니다. 일단 십구 단계 에메랄드는 전부 다 했고요. 어, 백팔십 경 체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체력을 더, 올-, 더 올려야 되는데 체력에 지금 힘들어 가지고요. 잠깐만요. 빠른 이동으로 봐가지고 현재 제가 지금 밑에 것까지 사신력은 충분합니다. 사신력은 오십 퍼센트로 전부 다 충분해가지고 공격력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마력을 올려줘야 되는데, 루비, 루비, 얘, 얘, 얘를 올려줘야 되죠. 공격력 마력이 오르기 때문에, 아, 이걸로 만들어줄까 아니면 그림책을 완성을 할까 고민 중인데요. 그림책도 아직 다 완성 못했습니다. 십오 쪽. 어, 요걸로 하나 만들까요? 예. 예, 요거 만들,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림이 왜 이렇게 버벅거린데? 또 여기 또 그림 완성. 아, 으, 힘들다. 어우, 힘들다. 이게 지금 그림책이 몇, 몇 번째 그림책이지? 어, 몇 번째 그림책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예, 어쨌든 십오 쪽. 어, 막 고르디안 해머가 일곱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요. 네, 일단 이렇게 맞췄고요. 그러면은 체력도 조금 올랐네요. 백팔십칠 경이고요. 캐릭터 쪽에, 네, 어, 사신력 증가해주고 최소 데미지 좀 올려주고요. 정령의 계약은 없고 내정부에서 기본 전투력은 십구 제, 그리고 종합 전투력 육십구 항, 마력이 육천팔백구십구 향입니다. 아, 이거 쉽지가 않네요. 스킬 쪽에 패시브 스킬 전부 자그레우스로 다 올려주고요. 과제 오늘 다 했죠? 어, 과제 오늘 다 했고, 네, 요것도 사신 과제는 전부 다 끝났습니다. 신수도 지금, 아, 아까 신수, 신수가 지금 각성을 해야 되는데 불멸의 결정이 부족합니다. 어?
예, 불멸의 결정이 지금, 예, 어, 요거, 요거, 요거는 레벨이 안 돼서 안 되고, 네. 아, 이거를 각성을 해야 되는데, 아, 불멸의 결정으로 지금 저거를 만드는 게 낫나, 이게 낫냐, 막 고민 중입니다. 둘 중에 하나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저희 길드 분들 한번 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길드원은 지금 마스터님이 꼬마고님이시고, 이만 오천이백팔십육 레벨, 그 다음 장로님들은 이만 삼천 레벨입니다. 기본 전투력이 십팔 항, 와, 따라갈 수가 없다. 육백사십칠 극, 육백사십칠 극이면 도대체 얼마야? 육백사십칠 극? 나는 아유, 칠십 항입니다. 아직 극도 못 올라갔어요. 와, 언제 저렇게 올라갈까요? 네, 아무튼 사신키우기 꾸준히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고요. 아, 이걸 안 돌렸구나. 네, 이렇게 돌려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일매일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 영상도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영혼의 등불 소환 하나만 하고, 예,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영혼의 등불을, 어, 이거 왜 이래? 어, 튕겼네? 아, 예. 마무리해라고 튕긴 것 같습니다. 어, A게임티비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